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이 시간에는 제사 단원의 이백구십삼 회가 되겠습니다. 제목은 사람의 관점과 예수님의 관점이라는 제목입니다. 본문은 마태복음 구 장 십팔 절로 이십육 절 동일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시매 제자들도 가더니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시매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아멘. 자, 이 시간에는 회당장 야이로의 집으로 예수님께서 가셔서 이제 그 집에서 벌어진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한 번 더 살펴보죠. 그 부분만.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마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이 두 곳의 말씀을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지금 예수님과 회당장과 사람들이 지금 이제 그 회당장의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는 도중에 그 집에서 사람이 왔어요. 딸이 죽었습니다. 이미 죽었으니까 저 선생님을 더 이상 괴롭히지 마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 가보니까 아, 사람들이 장례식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피리를 불며 울고 사람들은 막 통곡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이십사 절 본문에 보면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마가복음 오 장 삼십육 절에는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들어가서 삼십구 절에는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자, 여러분, 이 장면을 보면서 뭘 느끼시나요? 사람들은 이제 애가 죽었으니까 슬프게 이제 피리를 불고 통곡을 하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왜 이렇게 시끄럽게 하느냐? 이 애가 죽은 게 아니라 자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이 장면을 보고 여러분들은 뭘 느끼시나요? 저는 사람의 관점과 예수님의 관점이 서로 다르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사람들은 지금 죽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아이가 죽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죽은 그 아이를 놓고 잔다고 하셨습니다. 죽었다고 하면 소망이 끊어지는 거고, 잔다고 하면 소망이 생기는 거죠. 자, 사람들이 죽었다고 할 때 그 아버지, 엄마의 마음은 어떨까요? 아, 이제 죽었네. 끝났네. 근데 예수님이 잔다 그러실 때 어떤 마음이 들까요? 자, 어, 그러면 다시 깨어나겠네. 희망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모든 일을 인간의 관점에서 보면 희망이 없어져요. 이게 절망적이에요. 근데 예수님의 관점에서 보면 항상 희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 안경을 끼지 말고 예수님의 안경을 끼고 사물을 보고 삶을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자, 우리가 어떤 사건을 볼 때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는 아주 중요합니다. 결국 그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이죠. 지금 사람의 관점으로 볼 때는 이 아이는 죽었습니다. 그냥 이대로 가면 이제는 장례 치르고 땅에 묻어야 되는 거예요. 끝난 겁니다. 그런데 생명의 주인이신 주님의 관점으로 볼 때 이 아이는 자고 있는 거예요. 다시 깨어날 수 있는 거예요. 주님 안에 죽음이라는 것은 없는 거죠, 사실. 결국 그 아이는 주님 말씀하신 대로 살아났습니다. 주님의 관점으로 보는 것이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경험, 우리 생각, 우리들이 알고 있는 지식 테두리 안에서 보는 건 진리가 아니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그거를 자꾸 고집스럽게 그거를 고정관념처럼 그걸 가지고 내 생각은 이래, 내 경험상 뭐 이렇게 하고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새롭게 그 자리를 벗어날 게 아무것도 없어요. 주님의 말씀의 눈으로, 성령의 감동의 눈으로 탁 보면 아, 할 수 있구나. 아, 다시 살아나는구나. 아, 이것은 이렇게 될 수 있겠다. 이렇게 그 관점이 주님의 관점으로 볼 때는 모든 게 다 달라지는 거예요, 이게.
성경에는 이런 사건이 많이 나타납니다. 자, 노예로 팔려간 요셉의 사건을 보면 요셉은 형제들의 미움을 받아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것을 사람의 관점으로 보지 않았어요. 만약에 사람의 관점으로 봤다면 형제들에 대한 분노와 좌절과 절망감으로 가득 차서 그의 인생은 실패했을 거예요. 그런데 요셉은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 사건을 봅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왜 보내셨느냐? 형제들이 나를 팔아먹었어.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왜 나를 여기 보내셨을까? 분명히 나를 보내신 뜻이 있을 거다. 그래서 나중에 창세기 사십오 장에 보면 요셉은 그 뜻을 알고 형제들이 왔을 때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를 이곳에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이야기한단 말이죠. 자, 형제들이 날 팔아먹었다고 할 때는 막 분노가 끓어오르는데 하나님이 날 이곳에 보내셨다고 할 때는 뭔가 뜻이 있는 거죠. 그래서 현실을 수용하고 그리고 기대감이 생기고 그리고 그 속에서 자기 능력을 발휘하고 결국 성공할 수가 있게 된 거죠. 홍해바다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홍해바다 앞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 땅 가는데 홍해바다가 딱 가로막아요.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와. 이런 상황에서 막 난리도 아니었죠. 원망하고 우리를 애굽에서 매장할 땅이 없어서 여기까지 와가지고 죽게 만드느냐. 이들은 자기들의 경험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경험의 눈, 지식의 눈으로. 자기들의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자기들의 관점에서 보면은 지금 앞에는 홍해 바다가 가로막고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쳐들어오니까 꼼짝없이 이제 우리는 죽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사람의 관점이에요. 그런데 이 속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왜 부르짖고 있느냐? 너는 백성들을 향해서 앞으로 나가도록 명령하고 가라는 거죠. 가라. 그리고 지팡이를 가리켜라. 네. 하나님은 바닷속의 길을 보시는 거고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바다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침내 앞을 향해서 딱 가고 모세가 지팡이를 바다를 향해 딱 가리키니까 숨겨진 길이 나타나는 거예요. 숨겨진 길이 쫙 바다 갈라지고 그 안에서 인간이 보지 못했던 길이 나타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살아갈 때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자꾸 내 경험, 뭐 하려고 그러면 내 지식, 내가 아는 거, 이 테두리 안에 머물러 있으면 그 테두리를 못 벗어나요. 그게 불행한 거죠. 근데 내 경험은 이렇지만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면 또 다른 길이 있을 수 있다. 다른 방법이 있을 수 있다. 다른 뜻이 있다. 이렇게 보면 그 테두리를 벗어나서 새로운 변화와 발전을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요한복음 구 장도 비슷한 사건이 나타나요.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놓고 보는 관점이 제자들하고 예수님이 서로 다른 거예요. 이게 제자들은 뭐라고 합니까? 이 소경이 이렇게 된 것이 자기 죄 때문입니까? 부모 죄 때문입니까? 아니, 제자들의 말만 들으면 되게 기분 나쁘죠. 자기 내 죄 때문이라고 해도 기분 나쁘고, 부모 죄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다고 하는 것도 기분 나쁘고, 제자들의 관점은 사람을 속상하게 하고 희망이 없는 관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구 장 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게 아니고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제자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막 절망이에요. 근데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의 나타내, 하나님의 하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기대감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날 통해서 무슨 일을 하실 건가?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어떤 일을 하시려고 하시는가? 기대감이 생기는 거예요. 예수님은 누구의 죄 때문으로 보신 게 아니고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라고 하신 겁니다. 결국은 예수님의 관점대로 되지 않았습니까? 자, 여러분, 우리가 같은 물건이지만 빨간색의 안경을 끼고 그걸 보면 그 물건이 빨갛게 보여요. 근데 검은색의 안경을 끼고 보면 그 물건이 검게 보입니다. 하얀색의 안경을 끼고 보면 그 물건이 하얗게 보이는 것이죠. 내 관점, 사람의 관점으로 보면 희망이 없는 일들이 많아요. 그런데 주님의 관점으로 보면 절망적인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 속에는 하나님의 뜻이 작동하고 주님의 섭리가 작동하고 주님의 능력이 작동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뭘 하든 어떤 사건을 보든 내게 부딪혀 있는 어떤 일들을 보든 간에 내 관점, 내 경험, 내 지식, 내가 알고 있는 거 어떤 거 그 테두리 안에서 보지 말고 주님의 관점으로 그걸 볼 수 있는 이런 믿음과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상황이 다 달라져 버리니까요. 참 희한하죠. 똑같은 일인데, 똑같은 사건인데 이렇게 보고 저렇게 보는 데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니까요. 자, 우리는 주님의 관점으로 사물을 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 있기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